저희 강화하기 합시다.
강화요? 들어가요?
검을 강화하기.
검이 있다.
0레벨 검입니다.
아, 0레벨이구나.
0레벨. 누구부터 할까요?
너부터 하세요.
네?
저 가리고 있을게요.
먼저. 네.
다이아 칼이군요.
아니, 살아있어요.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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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다이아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는 두 손 다리 칼
<laughs> 두손잡이 칼날이군요. 어디로 때려야 됩니까?
여기 두 손을 갖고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밀어야 됩니다.
<laughs> 예. 아, 밀어야 되는군요. 예, 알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이거 이름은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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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잡이 검입니다. <laughs> 아, 예, 이름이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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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잡이 검입니다.
네, 이름 뭐죠? 이름 분명 아니에요. 그거? 수라 기운데 왜 어떻게 공격하는 방식
얘가 지금 이
아, 패시.
그 소환을 했어, 소환.
어, 했다.
하죠?
전, 전, 전 만족해요.
아까 어디 갔냐고요? 난 별로 만족하는데요.
<laughs> 왜요? 그 얘요? 얘 펫이요. 펫의 펫이거든요, 이제.
The next day.
예.
가벼워 못한 거 해야 되거든요.
예.
마저 만듭시다, 얘.
예.
네, 봅시다.
여러분이요?
돌아갑시다.
여러분.
왜 위에가 나무로 바뀌어?
이거.
보세요.
이게 뭐죠?
이거는 이제
칼이 복제가 되는데?
이 친구가 이제 배신을 때렸어.
아, 예.
근데 이제 동료들이 이제 이 친구를 이제 죽이러 가는 건데 이 친구가 모든 권력을 얻었어요.
아, 예.
정말 그런 뜻깊은 사연이.
와, 일단 검이 아닌데요, 이건.
검인데요. 하세요 뭐 이제 8강 하세요 8.
신호기를 깔았구나. <clears throat> 좀 걸려요?
1 hour, 15 minutes later.
마이너스.
됐습니다.
네?
아니에요. 그게 다 됐다는 게 아니고요.
아. 플레이 그거거든요.
진짜 된 것 같아요. 예, 됐어요.
됐어요?
네.
아, 뭐 보겠습니다. 예. 자, 노래 끄고 픽 노래 듣고 있었거든요.
아, 예.
네, 뭐 자, 예, 뭐
올라갑시다. 예,
저기요, 왜 이거 꺼졌어요?
멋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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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장해주세요.
아니네.
멋있게. 어디가 TP로 해서 TP.
야, 이거 쓸만생이 같다.
딱
멋있는 곳에서 TP.
쓸만생이.
멋있는 곳에, 멋있는 곳에서.
자, 자, shader 키겠습니다. 네.
자, 깨모 키고 날고 있으세요.
아이.
날고 있으세요.
네, 날고 있어요.
시야범위 그대로. 90. 하고 있죠?
네.
갑니다.
네. 우와. 우와. 우와.
멋지지 않아요?
우와. 우와.
멋지지 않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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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게 뭘까요?
어.
이거 차례본반가요, 혹시?
하고 좀 볼까?
와.
아름답죠?
우와.
아, 여기도 오셔야 되거든요.
성능 좋다, 따라.
TP 해보실래요? TP 해보실래요? 아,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성능 다 좋다,
TP 해보세요. TP 해보세요.
네.
TP 해보세요.
성능 너무 좋다.
자, 여기 발사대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아까 미사일을 발사한 거거든요, 여기. 여기서 이 마그마에서 이제 에너지를 끌고 오는 겁니다.
아.
발사를 했어요.
네.
여기를 뚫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나무가 네, 나무가 뚫려 있거든요.
와, 이 뚫었, 아.
야, 건우야, 건우가, 건우가, 건우가.
네.
네, 미사일이 여기 탑재했습니다.
네. 그래서 끝내도록 하죠.
완벽하네요.